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보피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또 새로운 은혼 콜라보에 이어서 새로운 파이터가 출시했다 그래서 내일 이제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소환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공지사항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볼게요. 네 시간 전이죠. 예, 지엠 김가파님께서 영상 올려주셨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읽어보겠습니다. 칠월 이십구일 새롭게 등장하는 파이터와 배틀 소개를 소개해드립니다. 이제 머나먼 대지에서 온 자들의 리더이자 시간을 조종하는 능력을 지닌 강력한 파이터. 그게 이제 십삼 사이키입니다. 음, 얼마 전에 타임어택에 또 잠깐 등장했었죠. 사용을 한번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때 참 멋있었어요. 애쉬보다 훨씬 멋있게 생겨가지고 꼭 한번 뽑아, 뽑아보고 싶은 캐릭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스페셜 카드가 같이 등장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알다시피 소환하는 게 좀 바뀌었죠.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픽업에 추가가 됩니다. 카야 스페셜 소환에도 추가가 되시고요. 그리고 배틀 카드도 추가가 돼서요. 되, 아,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제 이번에 통합 소환이 변경됐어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칠월 이십구일 수요일 패치를 통해 개선된 선택 픽업 시스템이 적용됩니다. 신규 파이터 출시 시 전용 슬롯에 일정 기간 동안 자동 픽업이 되어 소환 확률이 증가합니다. 전용 슬롯은 이전 출시된 파이터는 지정할 수 없으며 신규 출시된 파이터만 등록 가능합니다. 이제 앞으로는 새로 나온 페스타 캐릭은 항상 이렇게 다른 선택 픽업 슬롯이 생겨서 거기서 이제 뽑을 수 있게끔 확률이 높아졌어요. 음, 보시면은 이제 내일 열 시 반부터 별도 안내까지 이제 소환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소환 파이터, 그리고 카야 스페셜 소환에도 라인업이 추가돼요. 그 얼마 전에 업데이트 때, 은혼 업데이트 때 그 배틀카드 십 회권을 이렇게 줬, 줬잖아요. 그래서 총 백 회권을 줬는데 거기에 아마 포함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존버를 했습니다. 그래서 내일 한번 사이키 소환을 해볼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한번 볼게요. 사이키, 이제 황색 방어 캐릭이고요. 상당히 멋있게 생겼죠? 이제 얼굴이 이그니스처럼 생기기도 했고 애쉬처럼 생기기도 했는데 훨씬 더 스타일리시하게 생겼어요. 머나먼 대지에서 온 자들의 리더, 애쉬의 먼 조상님입니다. 다른 자의 능력을 흡수한 힘과 시간을 넘는 문을 다룬 능력이 있어요. 일족의 부활을 위해 킹오파이터를 이용했습니다. 음, 자, 스킬 보겠습니다. 자, 일 번 스킬은 기억의 달. 그리고 이게 이 번 스킬 문조병의 도끼. 그리고 삼 번 스킬, 이거 잡기예요. 써보니까 잡기더라고요. 예. 고용의 전 콤보. 그리고 이 스킬은 장풍이 세 번 나가는 겁니다. 상암의 선. 그리고 신집. 예, 그리고 스페셜 스킬은 치우락입니다. 네, 스트라이크 스킬은 공격형이고요. 신집은 네, 이렇게 생겼죠. 예, 그리고 치우락.
저는 변신을 할 줄 알았는데 변신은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아쉬웠는데 뭐 그래도 검은 불꽃으로 상대방을 압도하는 십삼 시리즈 최종 보스 사이키 파이터 배틀카드에 많은 기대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네, 이렇게 소개를 마칠게요. 그러면은 이제 사이키 영상도 올라와 있으니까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보겠습니다. 같이 봐요.
Here comes a new challenger! 生きてる意味もねえな。
어우, 멋있다.
も がきな。
진짜 애쉬처럼 생기긴 했네. 스킬이 보통 보면은 이펙트가 검은색이고, 삼 번 스킬 잡기, 코어필이죠. 장풍 세 방, 그리고 배틀카드 시우락이죠. 신지 변신하지 않았는데 변신 안 하더라고, 좀 아쉽게. 이것도 이제 약간 혼처럼 전체 판정인 것 같아요.
所詮はゴミだな。
너무 멋있습니다, 사이키. 네, 여러분들 이렇게 캐릭터 소개를 마치, 마치고요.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